공격해! 와! 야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야, 위 터렛을 달고 왔어. 오, 뭐하네 이거. <laughs> 죽었어. 안녕하세요, 앵꿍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 바로 Edward the Man Eating Train이고요. 식인열차 에드워드, 뭔가 열차가 식인하는 뭐 그런 게임인 것 같아 얘들아. 어, 한번 들어가 볼게 얘들아. 음, 가보자. 공공공공공. 음. 자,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. 여기 뭐지?
안녕하세요.
상인인가봐. 열차 안에 쓸 수 있는 무기를 파는 것 같은데? 일 번에 일단 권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. 와, 총, 총을 쏠 수 있나봐 게임에서. 이 번이 회복 키트? 아무튼 이런 식으로 뭔가 아이템이 있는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열차 출발하니까 한번 첫 번째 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출발하자. 무슨 일이야. 기차가 출발하는 모습. 네, 기차에 탄 것 같아 얘들아. 어디로 가는 거냐 우리? 어디가 앞이야? 아, 열렸어. 와, 오! 괴물이야 괴물! 공격해! 식인열차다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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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아니 이런 게임이야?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도망쳐! 와, 이 게임 그냥 빠꾸 없이 들어오는데요? 공격하고 있습니다. 총알이 없어요. 총알이 없는데? 됐다. 탄약상자 열어가지고 장전했습니다 일단. 또 기차, 오, 기차 온다 온다 온다. 아, 살아있네. 아직 살아있네. 아직 살아있다 살아있다. 공격해! 얘들아 신중하게 쏴야 돼. 신중하게. 어? 총알을, 우와! 잠깐만. 피가 달아 피가. 도망쳐! 오, 오지마! 눈 마주쳤어! 와! 와, 토마스야, 토마스! 안 돼! 무슨 일이고! 총알, 총알. 총알이 없니? 어! 왜 자꾸 따라와, 진짜로! 제발! 사람 살려! 그만 오세요, 진짜로! 와, 더 이상 갈 데가 없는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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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달아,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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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잠깐만! 사람 살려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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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온다, 또. 총알이 없거든요, 근데? 어! 아, 죽었습니다. 승객 한 명. 뭐야, 어디 갔어? 토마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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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거. 와, 도착까지 일 분 남았거든요? 죽이지는 못해도 일단 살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힐링 해주면서 이 앞에 상자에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. 이게? 이거는 일단 힐, 힐인 것 같고, 어, 이 총알 표시는 따로 있는 것 같아. 첫 번째 여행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와, 기차가 또 왔어. 롤롤롤롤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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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일이고. 아니, 보급 상자 있었거든요. 아, 못 먹었는데. 와, 오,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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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제발 살려줘. 뭐야 여기. 자, 이거 맨 앞이구나. 어, 잠깐만. 와, 오 초 남았습니다. 도착까지. 죽이지 못했는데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처음이어가지고. 아, 첫 번째 판 일단 도착한 것 같아 얘들아. 와, 일단 좀 무시무시한 기차 여행이었어. 파악이 좀 됐거든 얘들아. 내가 볼 때 일단 총을 사야 되는 것 같거든. 일단 코브라 매그넘 한번 사볼게. 코브라 매그넘 바로 구매한 모습. 자, 일단 코브라 매그넘 주무기 장착했고요. 이번에 또 권총 있습니다. 총알 따로따로예요. 이번에는 진짜 깬다. 케케케. 일단 문 열어놔. 문. 문 열어놔. 어, 좀 파악 완료됐거든. 총알을 다 쓰고 장전해야 된다 얘들아. 이번에 잡아보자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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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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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토마스 공격해. 뭐야 뭐야 뭐야. 위에 터렛이 있어? 어이없네. 공격해. 와, 맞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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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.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 개 아파. 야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야, 큰일 났어 큰일 났어. 야, 위 터렛을 달고 왔어. 오, 뭐하네 이거. <laughs> 죽었어. 무슨 일이지? 아니, 기차가 진화를 하는데요? 어이없네. 총을 한번 사, 사볼까? 아, 좀만 모아가지고 제일 비싼 걸로 사자. 안되겠다. 어, 좀만 더 모아볼게요 여러분들. 한 판만 더 하면 되는 것 같거든요. 자, 일단 가보자 얘들아. 어디야 얘들아. 기차 온다. 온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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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잠깐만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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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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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도망쳐. 와, 오, 미친 미친 게임. 제발 살려주세요. 게임이 너무 어려운 모습. 오, 제발 어디까지 와. 오, 잠깐만. 오, 사람 살려. 아, 나만 나만 쫓아와 왜. 와, 씨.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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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. 와, 이거 기차 다 날라갔네. 와, 나 총, 총알도 없거든요 지금. 큰일 났어. 아니, 이게 공포 게임인데 총 쏘는 게, 총을 쏴도 무섭네. 아니, 무기가 있으면 원래 좀 덜 무섭거든요. 와, 기차 너무 무섭다 진짜. 너무 무서운 모습. 와, 너무 무섭습니다. Heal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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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아, 힐이 없어. 제발. 삼십 초 남은 모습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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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틀어 빠르게 틀어. 이십 초. 아, 살아남나요? 제발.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. 미쳤다 진짜. 어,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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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오, 오, 피십오, 피십오, 피십오야. 와, 와. 미쳤어. 십 초 남았다. 와.
아, 일단 살아남은 것 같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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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삼, 이, 일. 와, 생존! 미쳤다. 후. 어, 일단 살아남았습니다. 정말 어려운 난이도였거든요. 제일 비싼 무기 살 수 있습니다. 네, 아, 맵이 있네, 맵. 동부 감사소에서 죽은 리치 도시 가는 게 약해 보이는데? 어, 한번 잡아보자, 얘들아. 어, 출발하는 모습. 그런 모습이야. 가바는 어, 위험도 낮음이거든요. 와, 이번에 진짜 잡아보겠습니다. 이번에 진짜 잡는다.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, 여러분들. 어, 한번 잡아보자고. 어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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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발사! 롤롤롤롤. 반피 까였거든요? 우지 발사! 롤롤롤롤롤. 우지 다 썼다. 권총 롤롤롤롤롤롤롤롤롤. 좋았어. 장전해주면서. 어, 갔다, 갔다. 와, 거의 다 죽였어. 거의 다 죽였어. 이번에 잡는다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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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공격해, 얘들아. 위치 좋다. 위치 좋아. 위치 좋아, 얘들아. 천천히 딜 박으란 말이야. 이번엔 진짜 잡는다. 어? 과연 저 기차 죽이면 얼마 줄까? 총알 다 썼거든, 일단. 뭐지? 나 총을 다 썼어, 얘들아. 오케이, 오케이. 장전 완료. 이번엔 잡자. 얘들아, 죽일 수 있지? 죽인 거 아니지, 얘들아? 죽였어, 혹시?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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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공격해! 뭐야? 피가 차서 왔는데? 어이없네? 피가 차서 오나봐, 얘들아. 그래서 지금 그냥 재스폰 된 거 같은데. 아이고, 뭐 선내리고. 어, 자, 이렇게 도착하나요? 아, 이렇게 도착해가지고 일단 기차를 한번 잡은 것 같습니다. 에드워드 기차. 뭔가 좀 엔딩이 애매하긴 한데 일단 이렇게 해봤습니다. 예, 이런 게임이었어요, 여러분들. 어, 그러면은 빠용. 어, 빠용이야, 얘들아.